부직포랍니다. 부직포. 저희 공사 현장에 뭐 밑에 바닥에 깔려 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부직포래요. 안녕하세요, 박사장입니다. 여기는 경북 영주입니다. 경북 영주인데 제가 왜 여기에 있냐면 제가 원주로 가야 되거든요. 원주로 가야 되는데 부산에서 출발해서 원주로 가는 길에 여기 영주에 들려가지고 차에서 자는 것보다 집에서 자는 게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영주에 들려서 저희 처갓집이 영주에 있어요. 그래서 처갓집에서 자고 나왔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대충 여기 점검만 좀 할게요. 그냥 불 잘 들어오는지 뭐 따로 이상이 없는지 그런 것만 볼게요. 타이어 체크는 오늘은 쉬겠습니다. 깜빡깜빡 불 잘 들어옵니다. 아, 확실히 여기 영주는 많이 춥습니다. 아, 좀 춥네요. 여기 보면은 경매장도 있고요. 뭐 소품 만물 뭐 경매장이라네요. 간단하게 체크를 해주고 불도 잘 들어오고요. 뭐 크게 이상 없어 보입니다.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차하고 있습니다.
부직포랍니다. 부직포. 저희 공사 현장에 뭐 밑에 바닥에 깔려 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부직포래요. 그래서 이 부직포를 수출하는 그런 공장인가 봅니다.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 거, 예, 이제 다 실었습니다. 예, 이제 짐 싣고 다시 부산으로 출발을 해봅니다. 이게 부직포래요. 부직포 수출 공장인데 이게 어디로 가냐면은 카타르로 간답니다. 카타르로 이제 부직포 수출, 이렇게 이제 수출 작업을 마치고 부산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역시 위쪽에 강원도 뭐 이런 데는 좀 춥네요. 오늘도 아침에 뭐 영하 7도 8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울산은 아침에 나오면은 요즘에 그렇게까지 춥지는 않은데 이 위쪽 동네는 아직까지는 좀 춥습니다. 어제 올라오는 길에 근데 중앙고속도로 이렇게 오다 보면은 그 영주를 지나요. 저희 처가댁이, 그러니까 처갓집이 영주에 있어가지고 올라가는 길에 이제 장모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장모님한테 이제 전화를 드리고 영주를 지나가는 길에 들려서 밥도 먹고 한숨 자고 이제 가겠다고. 그래가지고 차에서 자는 것보다는 이제 집에서 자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차에서 자는 것보다는 집에서 자는 게 훨씬 나으니까 이제 처갓집에 들려가지고 맛있는 밥도 먹고 그리고 잠도 푹 자고요. 요 며칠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피곤했는데 잠도 한 7시간 정도 잤네요. 7시간 정도 자면 많이 잤죠? 그래가지고 아침도 먹었어요. 어제 장모님이 삼계탕을 해주셨거든요. 제가 온다고 하니까 장모님이 삼계탕을 또 해주셔가지고 제가 장모님 삼계탕을 굉장히 잘 먹어요. 장모님 음식을 잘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거 먹고 아침에는 또 그 죽까지 해주셔서 그렇게 먹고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영주에서 다시 이제 출발해가지고 원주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1시간 2, 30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또 바로 작업도 빨리 끝나고 이래서 오늘 기분이 상쾌하네요. 좋습니다. 중량도 그렇게 무거워 보이진 않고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중량이 가벼워요. 2축, 3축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짐을 싣고 이제 부지런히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 가면서 대충 점심 먹고 차에서 점심 먹고 잠깐 쉬었다 가도 2시 반 안에는 도착하겠네요. 지금 시간이 보니까 아주 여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가지고 이제 부지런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부지런히 달렸습니다. 열심히 달려가지고 이제 목적지까지는 40km 남았네요. 40km면은 한 30분이면 가죠. 30분이면 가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어디고 함안 2터널 다들 아시죠? 함안 2터널인데 또 정체가 시작됐습니다. 여기는 희한하게 사고도 많이 나고 이렇게 차가 많이 막히죠. 사고가 안 나도 차가 막히는 구간입니다.
사고도 많이 나고요. 터널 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나는 곳이 아마 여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까 오다가 저쪽에 동명휴게소 들려가지고 밥 먹고요. 밥 먹고 그래가지고 살살 이제 출발해가지고 내려왔거든요. 요 며칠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그래서 조금 피곤한 상태였는데 이제 어제 처갓집에 가서 푹 자가지고 지금 그래도 개운합니다. 7시간 정도 푹 잤죠. 한 7시간, 한 6시간에서 한 8시간 그 사이만 딱 잠 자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상 자면은 또 더 피곤하기도 하고요. 부산에 지금 요거 컨테이너 바로 이제 반입이 안 되는 상태라 가지고 다른 창고에다가 이제 보관을 하고 이제 토요일 내일 착을 이제 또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일 차 거는 저기 북항에서 떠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북항으로 이동 중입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신항 여기 그 저기 어디고 다리 건너서 있는 그 도로 쪽인데 조금 도로 상황이 주차장도 아니고 도로도 아니고 뭐 그리 비슷하게 돼 있죠. 이런 길은 조금 조심해서 가야 돼요. 차들이 뭐 그렇게 쌩쌩 달리진 않는데 그래도 신호가 이제 막 저거다 보니까 제대로 안 돼 있다 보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요.